오늘 우리가 공부할 주기도문은 다섯 번째 기도와 여섯 번째 기도입니다. 오늘은 이야기할 게 너무나도 많으니까 딴 이야기 없이 바로 들어갈게요. 소요리문답 백오 문입니다. 주기도문의 다섯째 기도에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가? 주기도문의 다섯째 기도는 곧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함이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값없이 사하여 주옵소서 함인데 우리가 그의 은혜를 힘입어 능히 진심으로 다른 이의 죄를 사하였은즉 더욱 용감히 간구하는 것이다. 주기도문의 다섯 번째 기도는 이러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사한다는 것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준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그냥 읽기만 한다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는 말인 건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나도 용서해 줬으니 주님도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빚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친구에게 천 원을 빌렸다면 다시 또 천 원을 줘야 하는 것, 그렇게 친구의 물건을 또 망가뜨렸다면 그 물건을 다시 고쳐줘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죄를 지은 것에 대한 그 빚을 갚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큰 죄를 지었고 그 죄를 지었기에 우리가 갚아야 하는 빚은 사망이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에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야 하고 죽어야 하는, 하나님의 벌을 받아야 하는 그런 사람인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빚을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자신을 대신 제물로 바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갚아야 하지만 갚을 수 없는 그 죄의 빚을 예수님께서 죽으시며 흘리신 그 피로 갚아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 갚아주심은 우리가 아무런 값을 치르지 못해도, 아무런 값을 치르지 않았는데도 주어진 은혜, 값없이 주어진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람을 용서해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게 아닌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너무나도 큰 은혜, 용서받을 수 없는 그 죄를 용서받음으로써 그에 대한 감사함으로 또 죄가 없으신 예수님과 연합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을 우리도 베풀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유는 우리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했습니다 라는 말을 함으로써 확신과 위로를 주시려고 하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며 하는 모든 크고 작은 용서들이 주님께 받은 그 용서, 그 은혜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럼 이번엔 여섯째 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기도문의 여섯째 기도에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가? 주기도문의 여섯째 기도는 곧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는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혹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아니하게 하시거나 시험에 당할 때 우리를 보호하여 구원하옵소서 하는 기도이다. 우리는 사탄의 시험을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의지와 결정, 이루시려는 뜻이 없었다면 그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즉, 우리가 경험하는 사탄의 시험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나쁜 마음으로 우리를 시험하시지도 않으시고 우리가 사탄의 시험에 넘어가 죄를 짓도록 우리를 조종하시고 우리를 유혹하시지도 않으십니다. 우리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지은 건 모두 나의 욕심으로, 나의 연약함으로 인함입니다. 친구들, 우리는 이 사실을 올바르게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의 시험이 찾아오고 우리가 연약해서 그 시험에 넘어가 죄를 짓는 것까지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선하시게 이끄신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해요. 그러나 그러면 유혹에 빠져도 상관없네 라면서, 이 유혹에 빠지는 것도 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네 라면서 사탄의 시험과 그로 인한 우리의 죄를 가볍게 여기면 안 되는 것이고, 그 유혹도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며 잘못 생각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오는 시험과 내가 지은 죄에 있어서 주님께서 모두 선하게 이끄실 것을 믿어야 하고, 동시에 그 시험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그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로 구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배운 것 함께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기도문의 다섯 번째 기도와 여섯 번째 기도를 살펴보았는데요. 다섯 번째 기도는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기도였습니다. 우리의 죄의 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치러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올바르게 알아야 하고, 우리가 살아가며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걸 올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기도대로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오는 사탄의 시험들과 우리의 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올바른 뜻대로 이끄실 것을 믿어야 하며, 동시에 이 시험을 가볍게 여겨선 절대로 안 됩니다. 시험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함께 나눈 소요리문답 백오 문과 백육 문 큰 소리로 읽고 끝내겠습니다.
주기도문의 다섯째 기도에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가? 주기도문의 다섯째 기도는 곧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함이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값없이 사하여 주옵소서 함인데 우리가 그의 은혜를 힘입어 능히 진심으로 다른 이의 죄를 사하였은즉 더욱 용감히 간구하는 것이다. 주기도문의 여섯째 기도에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가? 주기도문의 여섯째 기도는 곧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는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혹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아니하게 하시거나 시험에 당할 때에 우리를 보호하여 구원하옵소서 하는 기도이다.